안녕하세요. 불소의 사방팔방 에스티비입니다. 자, 여러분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이거를 어, 뭐 요즘 뭐 이메일을 이제 많이 쓰고 문자도 많이 하니까 이메일 문자에서 많이 쓰죠. 뭐 과거에는 뭐 엽서를 이렇게 많이 썼지만은 편지도 쓰고 끝에다가 주로 이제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이 말이 문법적으로 어, 논쟁, 논쟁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문법상으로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그건 존댓말이죠. 행복하자, 건강하자. 그 행복해라, 건강해라. 이런 어, 평어들. 어, 이런 평어들에서도 다 쓰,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명령형이나 청유형으로 쓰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뭐 세요라 꼴이라든가 뭐 자라든가 라 꼴의 명령형 또는 청유형 의미가 붙어서 쓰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행복하다나 건강하다는 동사가 아니고 형용사기 때문에 문법적인 오류다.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설명을 합니다. 최근에 좀 논란이 좀 되니까 <clears throat> 음, 어, 국립국어원에서 여러 답변들을 하고 해서 답변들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긴 있습니다. 근데 사, 그러나 제가 한번 이 맞춤법 규정을 찾아봤는데 그 규정 어디에도 명령형 의미가 동사 어근, 어, 어간이나 어근과만 결합한다는 내용은 없, 없었어요. 뭐 누가 또 눈 밝은 사람이 찾거나 아니면 새로 이제 규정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규정한다면 저는 이게 올바르다고 판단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건강하다와 행복하다는 게 아까 옆서 편지글 이제 뒤에서 인사말로 쓰는 거를 어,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게 특별한 쓰임이 있거든요. 그럼 이것을 문법적으로 어떻게 정리해낼 것이냐가 오히려 문제가 돼야 돼요. 틀렸다라고 하기 전에. 국립국어원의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온라인 가나다에 <clears throat> 있었던 내용인데요. 누가 이제 제가 어, 이 문제가 있다라고 질문을 했나 봐요. 그랬더니 이 답변이 행복하다는 형용사다. 그래서 형용사는 청유형이나 명령형으로 활용하기 어렵다. 이렇게 <clears throat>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행복해지자 이렇게 쓸 수, 어, 써야 올바르다. 다만 하고 단서를 달아서 견해에 따라서는 기원이나 소망을 나타내는 의미로 쓰일 수는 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어떤 기, 어, 소망, 편지글에도 이제 어, 편지를 받는 사람한테 그런 이제 기원을 해주는 거죠. 소망을. 그리고 또 학생이라면 교과서의 내용에 따르, 따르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교과서가 뭐 여러 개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썼겠지만, 자, 그래서 다만 하고 단서를 달아서 기원이나 소망을 나타내는 의미로 쓰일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고급 문장 수업, 수업 또는 우리말 우리 문, 문장, 우리말 문장 바로 쓰기 노트라는 이 훌륭한 책이 있습니다. 이병갑 선생님이 쓴 책인데 아마 이분의 블로그로 추정이 되는데 거기에 보면 기원이나 원망을 나타내는 문장에서는 드물게 어, 명령형 의미와 결합한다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국립국어원의 설명과 비슷하죠. 어, 그런데 저는 드물게가 아니고 일반화해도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언중이라는 말 쓰잖아요. 말을 쓰는 대중들, 어, 예. 그 말을 사용하는 대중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자주 사용한다면 문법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자, 부지런해라 이런 말 가끔씩 씁니다. 부지런해라. 이것이 과연 어, 기원이나 원망을 얘기하는 걸까요? 아버지가 너 좀, 너 좀 부지런해라. 그러면 어, 굉장히 겸손한 표현을 기원이가 원망만 하니까 너 부지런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뜻만 있을까요? 아닐 수도 있거든요. 직접적인 명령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과연 무리일까? 저는 이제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또 다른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문법적인 설명으로 다른 설명이 하나 있어요. 앞에는 형용사에다가 붙이는 거니까 오류다. 기원과 명, 기원과 염원이 아니라면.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다른 설명은 건강, 행복이라는 명사 뒤에 동사형 접미사가 접미사 하다가 붙어서 이것은 파생어다. 건강하다, 행복하는. 건강하다, 행복하는 기본적 형용사지만 접미사 하다로, 하다로 해서 파생어로서의 동, 동사로 어, 설명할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접사가 붙으면 파생어죠. 그런데 이게 하다가 붙은 동사 파생어, 파생어로 된 동사가 단일어일 경우에는 이 다, 하나의 단일한 언어로 굳어졌을 경우에는 사전에, 사전에 동사로 아예 등재돼요. 사전에 보면 되게 많습니다. 공부하다, 생각하다, 축구하다. 지금 보면 공부하다, 생각하다, 축구하다. 이거에 하나의 단, 단일어로 됐어요. 그렇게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파생어는 뭐 발차기 하다 이런 거 되겠죠. 뭐 태권도 하다, 뭐 농구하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접사, 접사니까 붙여 쓰고 여기는 제가 어, 이, 어, 편의상 르를 끼워놓기 때문에 띄웠었는데 이게 한 단어라면 이게 생각하다, 공부하다 이렇게 어, 파생 접사는 붙여 쓰죠. 그래서 띄우지 않고 바로 씁니다. 생각하다, 공부하다. 그러니까 단일한 단어예요. 단일어예요. 바로 사전에 등재가 돼 있습니다. 그 동사로 명시돼 있어요.
자, 그래서 동, 하다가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로 사용됐을 경우에는 을를 넣어서 말이 돼야 돼요. 공부를 하다, 생각, 공부하다는 공부를 하다, 생각하다는 생각을 하다, 사랑을 하다는 사랑하다, 축구를 하다는 축구하다, 이런 식으로. 근데 단일어가 아닌 경우 발차기 하다, 이것도 역시 를자를 빼면은 붙여 쓰는 게 맞습니다. 접사기 때문에. 근데 사전에는 없습니다. 발차기 하다. 발차기를 하다, 발차기 하다. 사전에 단일어가 아니기 때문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가 발차기 하다라고 쓰면 이것이 이제 파생으로서 설명이 어, 다 등재되어 있지 않으니까 명사 발차기에다가 접사 하다를 붙여서 파생, 파생어다 그래서 붙여 쓴다, 이런 설명이 이제 가능하죠. 근데 사전에는 아예 공부하다 생각하다 하나로 등재, 동사 하나의 단일 동사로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파생을 접사님 이런 설명을 <clears throat> 설명이 불필요하겠죠. 근데 이런 경우는 다 사이에 을, 을이나 르를 넣어서 말이 돼야 됩니다. 성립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하다가 형용사를 만들 수도 있어요. 하다는 어, 접미사인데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이기도 하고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이기도 해요. 네, 하다가 형용사형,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로 어, 쓰였을 경우에는 중간에 을이나 르를 넣어서 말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건강하다, 건강을 하다 이런 말 안 쓰죠. 행복하다, 행복을 하다 이런 말 안 쓰죠. 안녕하다, 안녕을 하다, 정직하다, 정, 정직을 하다 이런 말 안 쓰죠. 말 금방 배우는 서너 살짜리 애라면 몰라도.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건강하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행복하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다. 이 자체가 하나 형용사, 형용사다 이렇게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걸 파생어로서의, 파생어로서의 건강하다라고 한다면 건강을 하다가 말이 돼야 되는데 이게 동사가 되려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여기 잠깐 딴 거 볼까요? 건필하세요. 저는 요즘 이게 이 말 많이 씁니다. 문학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 건강, 건강 건필하세요. 이렇게 건강하세요. 했다가 건필하세요까지 넣어가지고. 근데 이 건필하다는 것은 사실상 이 건필이라는 의미 자체가 문장이나 시 따위를 의역적으로 쓴다는 의미의 명사이기 때문에 이 명사에다가 동사형 접미사 하다를 붙여서 건필하세요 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써도 문제가 안 돼요. 건강 건필하세요. 그래서 건강하세요가 문제가 되는 것이지. 뭐 간단하게 하나 부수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 두 번째 설명과 관련되는 국립국어원의 답변이 이겁니다.
하다는 접사이므로 행복하다는 파생어입니다. 단일어는 하나의 실질 형태, 형태소로 된 말이므로 이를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다가 이때 실질 형태소가 된 거예요. 어, 참고로 사전에서 단일어는 표지어 분석을 하지 않고 있으니 아까 말씀드렸죠. 단일어, 단일어니까 동사라고 그냥 설명이 돼버리고 상세문법적인 설명 같은 거 없습니다. 다른 데서 문법적 설명 같은 거 할 필요가 없고 표지어 분석을 하지 않고 있으니 이를 참고하시면 판단에 많은 도움, 조금 도움이 될 듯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한편 접사하다가 결합한 말이라면 파생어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파생어라는 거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어, 두 번째 설명. 자, 그런데 이것도 뭔가 석연치 않은 이제 설명인데 <clears throat> 결국은 이 파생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어, 아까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공부하다, 공부를 하다 이렇게도 쓰잖아요. <clears throat> 이처럼 을르를 넣어서 말이 안 되면 그 자체로 그 자체로 형용사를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결국은 파생어로서도 어, 문법적 설명이 어, 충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거기다 이제 어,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자, 따라서 결국은 현행 문법상으로 보자면 아름다우세요, 고우세요가 명령으로 쓰일 수가 없죠. 아름다우세요, 고우세요. 당, 상태를 설명. 당신은 참 아름답습니다. 이런 당신은 아름다우세요. 당신은 참 곱습니다. 당신은 고우세요. 이런 뜻이죠. 형용사로 쓰인 거예요. 이런 경우는 그렇게 자주 안 써요. 근데 행복하다, 건강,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는 분명히 동사적, 동사적으로 쓰인 거죠. 이거는 형용사가 동사적으로 쓰인, 쓰인 거예요. 어, 자, 일단, 일단은 간단하게 그렇게 설명하고 문법적인 설명을 음, 이제 어, 이 자체는 아니, 정확한 설명이 아니죠. 근데 현행 문법을 설명하는 거예요. 현행 문법상으로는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도 형용사이므로 명령형으로 사용하면 오류다 이거예요. 지금 문법상으로는 단서조항이 있지만. 그래서 단서조항에 따라서 기원이나 소망의 형태로는 인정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래서 견해에 따라 다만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서 문법적으로 정리된 것은 아니고 국립국어원의 답변이 그렇다는 거죠. 견해에 따라서라는 단서를 달아서 소수 입장임을 암시하는 것에 대해서 그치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문법에다가 반영을 하지는 않고 있다는 얘기죠. 자, 어, 그런데 행복해지세요, 건강해지세요 라고 쓰라고 어, 온라인 가나다 답변이 하나 있었죠.
근데 행복해지세요, 건강해지세요라는 말은 좀 어색하잖아요. 어쨌든 잘 안 쓰잖아요. 행복과 건강을 능동적이고 주체적으로 만들어 가라는 그런 염원을 담고 있지는 못합니다. 지다라는 말이 수동, 수동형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래서 뭔가 이, 이 말도 어, 우리 언중이 잘 쓰지 않는 말이라는 거죠. 행복하게 지내세요, 건강하게 지내세요 이렇게 길게 쓸 수 있죠. 이게 정확한 문법이고 이건 자주 더 쓰는 편이기도 합니다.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여전히 언중들은 이것을 잘 쓰지 않아요. 짧, 짧게 쓰는 세태잖아요. 그래서 뭐 사람들이 다 그냥 짧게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이렇게 쓰죠. 근데 이걸 굳이 뭐 문법을 들이대서 막을 필요가 있냐는 겁니다. 음, 한겨레에 손중선 어, 교수가 쓴 한 기고문에, 기고문에 이런 말이 있어요. 사전이라는 것이 올리라고 있는 건데 배척의 잣대가 되어 있다. 적절한 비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언중이 쓰는, 쓰면은, 자주 쓰면은 그것을 수용해서 문법적으로 학자들이 정리해서 사전에 등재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아니다, 옳다, 틀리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배척의 잣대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은 문제가 있죠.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써도 됩니다. 써도 된다고 봅니다. 또 문법상 정리가 되지 않은 관용적 구어체라는 사실만 안다면 이 정도는 아, 알고는 써야 되겠죠. 모르고 써도 뭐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누가 혹시라도 그 틀렸다라고 했을 때 나는 계속 쓸 거라는 반박을 하려면 관용적 구어체, 문법상 정리가 되지 않은 관용적 구어체다 뭐 이렇게 이제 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저도 계속 쓸 겁니다. 물어보면 그렇게 답변을 할 거고요. 행복해지세요는 좀 어색합니다. 그죠? 행복하게 지내세요는 너무 길고 행복하세요와 같은 어, 친근한 말맛이 없어요. 그런 친근한 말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행복하세요를 쓰는 것이 이래저래 여러 가지로 이미 쓰고 있고 또 제가 보기에도 더 적절해요. 친근한 말맛도 나고. 자, 더 익숙하고 자연스럽다면 사람들은 계속 사용하게 될 거고 또 계속 사용하면 언젠가는 문법도 바뀔 겁니다. 근데 이것이 가능하면 좀 일찍 그리고 좀 어, 그야말로 설득력 있게 어, 빨리 수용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아까도 했지만 우리가 뭐뭐라고 바래요 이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아까 송 교수도 이 얘기를 거기다 쓴 거예요. 제가 지금 바랍니다. 바랍니다라는 말이 씁니다. 바랍니다.
근데 바래요도 문법적으로 틀렸다 그래요. 바라요가 맞다는 얘기예요. 문법적으로. 근데 바라요 이렇게 이런 말을 쓴 사람이 얼마나 돼요? 이래도 문법의 예외적인 규정을 적용한다든지 뭐 어, 바래요를 쓸 수 있는 문법적인 어떤 그 설득력이 있는 설명을 체계화시켜 만들어야죠. 국어학자라면. 자, 이 바래요도 한번 추가로 잠깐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젠가는 문법도 바뀔 것이니 우리 언중은 오히려 더 이 적, 적절하고 뭐 그야말로 말맛이 나는 말을 쓰는 것이 문법적으로 잘못됐다기보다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문법을 말을 더 풍성하게 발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쓰는 것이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